산호산, 엄마 예뻐? 야, 예쁘냐고? 예뻐? 예뻐? 음. 산호산!
걔네가
강아지랑 뼈다귀.
뭐지 이건? 차라리 앞보기로 다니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. 파일이 항상 인식이 왜 제대로 잘 안 될까?
얼굴이 정면이 아니라서?
근데 그 베이비라고 하는 이름 아니야, 내가? 미디어, 대형 미디어. 6시 도착.
엄청 빨라져, 내 먹는 게.
왜 이렇게 안 돼?
어? 이 누구야? 어? 산호산이야?
예?
모자가 작아. 야, 그건 안 돼. 뿅뿅뿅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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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머리 어떡하냐, 너? 그 머리카락 그거 <laughs> 너무 길었어. 귀 뒤로 넘기는 거야?
귀엽잖아, 그래가지고. 좀 귀엽잖아. 약간, 약간 사진 찍을 때 넘겼잖아, 내가 뒤로. 사진에 보면 다 넘어가 있지 않아?
몰라. 기억 안 나.
그래서 깔끔한 거야, 나온 거야. 쪽쪽이 간다, 쪽쪽이. 쭉.
아직 아니야. 아직 입 벌릴 때가 아니지.
어?
아직은
이거 있는데, 이거?
조금 벌렸지.
아, 여기, 에이.
에이, 안 줄 거면 말래.
아, 여기, 여기. 아, 이거 줄게.
<laughs> 그대로 나와.
이거.
아, 떡봉같이 먹는다. 이걸 안 놓고 손에서 놔야 되는데.
밥도 먹고. 응? 왜?
산호산이야? 산호산이야?
너는 왜 그렇게 가지고 있냐, 그치? 촉감을 얼굴에 느끼려고 하는 거야? 보라색 하나.
마마 먹고 싶어? 마마 먹고 싶어? 너 마마 잘 안 먹는 아기잖아. 그래도 마마?
안녕. 졸린가 보다. 응. 안녕.
아픔? 아픔 있지?
무아가 누가 해준 거야? 어?
박수!
근데 이 새거가
잘 먹을 수 있지? 잘 먹어야 돼, 너. 산호산, 잘 먹어야 돼.
한다 한다.
곤지곤지곤지? 아이, 박수잖아, 그거.
아, 언제 했어?
곤지곤지 했어?
응.
곤지곤지?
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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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.
안 하네. 잼잼. 잼잼. 산호산 잼잼.
홍보를 다 한번 하니까 또.
에이, 또 안 하네.
잘 안 나오나 봐. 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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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 잼, 잼, 잼.
응, 하고 있어?
도리도리도리. 도리도리도리. 아유, 잘해. 박수! 박수! 안가 먼저 하고? <laughs> 미끈미끈해서 잘 안 잡아지지? 어? 잡았어. 키위 먹고 싶어가지고. 어이? 놓쳤어. 다시 잡으면 되지. 입을 먼저 벌리고 있지. 아유, 힘들어. 키위 잡기 힘들다. 그치? 오, 잡았어. 헉!
응.
우와!
먹었어?
꼬리 입속으로.
맛이 있으니까 진짜 자기 의지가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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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네.
아, 손 뻗는 것 봐. 또 달라고? 알겠어, 줄게. 맛있어? 아유, 잘 먹었다. 아유, 맛있어. 주세요. 포크 다시 줄게. 아, 에이. 아, 급하게 먹으면, 아이, 다 떨어지지.
어? 응. 친구, 친구 안녕해.
안녕.
꽃게가 마음에 들었어.
자, 사장님께. 이렇게 좋아하네. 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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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 잼잼 해봐, 잼잼.
우와, 야. 멋있는데요? 잼잼. 잼잼. 야, 페랭이 아기.
돌판매질해라, 돌판매.
사물놀이 좀 해봐.
응?
박수! 곤지곤지 곤지. 곤지곤지 곤지. 엄마, 엄마. 단어다. 단어다. 흔들린 아이 아니야? 안 돼. 머리 너무 흔들려. 엄마. 엄마. 엄마.
많이 왔어?
웃음이 말라버렸어. 메롱. 메롱 해봐. 메롱. 메롱 해봐. 메롱. 어? 혓바닥이 나왔네. 메롱. 메롱. 알랑콩턱 좀 만질게요.
심어.
따따따따.
혀라고 해야 되나, 그거? 입인가, 그거?
응.
튀어나오는 거?
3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이래, 빨리 이래. 치우네. 양말 개려고. 양말 개려는 거지, 이거.
응?
양말 개려고.
깨는 게 아니라 받고 싶은 거야.
응?
그래야 자유가 되는 거야.
청소하는 거 아니야? 어? 응.
안녕. 안녕. 밥이나 달라고? 안녕.
또 아기 하는 건데? 그냥 꽃이 같은데?
어때? 마음에 들어? 아니, 잼잼 하네.
잼잼.
기분이 좋은가 본데?
원 플러스 뭐 맛있는 치킨 뭐.
10개월 축하해요, 10개월아기.
축하 축하.
손 한번 씻어야 돼.
뭔데?
맛있는 건지 맛없는 건지 모르겠어. 응?
미안한데 이거 맛있는 거야 이거.
집에 가자. 할머니. 할머니. 긴 거야 이게 귀여워 귀여워. 여기 있지요. 까꿍. 여기 있지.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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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거나. 이건 뭐야?
파슬리 파스타.
까꿍 까꿍.
갑자기? 갑자기 급발진? 아이고.
일회용 똑바지를 하긴 해야 되겠어.
동생이 길을 가는데 할아버지가 쓰러져 있었어. 할아버지에게 따뜻한 죽을 쏘아드렸지.
왜?
고맙네. 요술맷돌을 선물로 주겠네.
이거 보는 줄 알았더니 아니야? <laughs> 아니지? 잘 보는 줄 알았더니.